네, 안녕하세요. 작은병아리입니다. 제가 오늘은 푸딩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일단 이 생물애를 제가 샀어요. 이걸로 만들 거고요. 그리고 레진 준비해 주시고 섞을 것과 섞을 것 이쑤시개, 그리고 알약틀이랑 이렇게 거치대 같은 거, 이렇게 놓을 것 이런 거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이 정도만 있어도 될 것 같고요. 전 레진에 색깔을 안 내고 그냥 할 거기 때문에 딱히 물감은 필요 없을 것 같고요. 일단은 제가 여기다가 레진을 짜주고 이거 생모래까지 섞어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색을 맞춰주고 왔고요. 일단 여기에다가 담아보도록 할게요. 이거를 잘 맞춰야 돼요. 이게 중간에 넘어지면은 한쪽으로 기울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한쪽으로 넘어갔다. 레진 부족하네요. 이걸 어쩌면 좋을까? 어떡할까요? 그냥 대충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고요. 여기에 생머리가 좀 남아있어요. 네, 일단 이렇게 담아졌는데요. 어떻게 될지 저도 궁금하네요. 제가 다 말른 모습은 다음 시간에 보여드릴게요. 아, 그리고 찹쌀떡을 제가 오늘 못 보여드렸는데 내일 그거 다음 시간 올리면 찹쌀떡도 같이 보여드릴게요. 안녕!